오십칠 세가 되신 우리 양띠분들의 운세 알아볼 건데, 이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일단은 이 임인년에는 좀 어떻게 지내신 분들이 많을지.
어, 평탄하게 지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뭐, 음, 별 문제 없었을 것 같고, 변동수가 있었다면은 뭐 주변에 이제 자녀들 결혼시키고 뭐 이랬던 일들이 좀 있었을 것 같고, 뭐 금전도 크게 나가는 일이 별로 없었던 것 같고, 뭐 그런 건 어차피 결혼, 자녀들 결혼시키고 하는 건 어차피 나가야 되는 거니까 그건 나갔다고 볼 수가 없는 거니까 뭐 크게 뭐 이렇게 나쁘게 되어서 막 이렇게 엉망진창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음.
어, 다행이네요. 그러면 좀 무난했던 한 해였다, 임인년에는.
맞습니다.
어.
지금도 그러고 계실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선생님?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이 계묘년의 운세 또 중요하잖아요.
네네.
계묘년에 이분들한테 어떤 일들이 또 생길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계미년에는 좀 좋은 소식들을 좀 많이 듣지 않을까?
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음.
귀여운 아가야들도 좀 많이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오.
<laughs>
아, 좀 결혼을 했던 우리 자녀가 있다면은 좀 이 좋은 좀 이 집안의 경사가 좀 생길 수 있다.
맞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또 아이가 안 생겨서 또 고민했던 또 지금 어른들도 많을 거예요.
음.
자녀들 결혼시켜놓고 그랬던 분들은 그, 그 고민 해결도 좀 될 것 같고, 어.
음.
또 뭐 금전운도 괜찮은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그닥 문제가 별로 없는데요.
오, 좋네요, 선생님.
어.
오케이. 그러면은 이분들 좀 자세히 한번 여쭤볼게요. 이 오십칠 세 나이면 아직 그래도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쵸, 그쵸.
직장에서의 운은 어떻게 보이시는지.
직장 운세에서는 조금 구설이 끓기는 해요.
아, 그래요?
어, 직장에서는 조금 구설이 끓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좀 굳건함이 있는 분들이라 어, 제가 봤을 땐 잘 지켜낼 거라고 봅니다.
음. 아, 잘 지켜낼 거라고.
어. 근데 구설은 아마 따라다닐 거예요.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해요. 우리 오십칠 세 되신 양띠분들 중에.
네네네.
어떻게 사업은 어떻게 잘 계속 풀려나갈지.
어, 사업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면은 조금 막혔었다가 다시 뚫리는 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어, 좀 막혔었다면 좀 뚫리는 격이 될 것 같고, 또, 아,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분들은, 이 양띠분들은 진짜 필히 좀 살을 풀었으면 좋겠어.
음. 음. 어, 살이요?
예, 대부분의 본인들이 답답했던 게 왜 답답한지를 잘 모르잖아요, 사실.
어. 네네네.
어, 뭐, 이런 걸 접하지 않으면은 도대체 무슨 살을 풀으라는 거야, 뭐 이럴 수도 있지만, 개개인마다 우리가 태어날 때 주먹을 이렇게 딱 쥐고 태어납니다.
음.
응애하고 나요.
네네네. 음.
근데 살아가면서 내가 풀 수 있는 살이 있는가 하면 내가 스스로 못 푸는 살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근데 그런 것들을 양띠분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좀 갖고 있어.
음.
어, 그래서 저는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양띠분들은 좀 어디든지 가서라도 좀 상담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어.
음. 그런 살들 때문에 좀 안 풀리고 있는 사람도 많나요, 선생님, 그러면?
많습니다.
아.
양띠분들만 아니라 이게 모든 사람한테 속해지는 건데 이게 그거를 모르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음.
그래서 근데 특히 이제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온순한 것 같으면서도 또 온순하지 않아요.
음.
어, 그러면서 속앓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정말.
음.
그래서 저는 좀 진짜 저거 아니어도 되니까 가까운 데 가서라도 좀 물어보고 어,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양띠분들 가정은 지금 잘 지키고 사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선생님?
혼자 스스로 속을 끓이니까 오히려 지키는 분들이 더 많아요. 어.
아, 꼭 참고 사시는 분들이 많구나.
돌싱 되신 분들보다가 지키는 분들이 더 많아요.
아, 그냥 좀 이런, 이런 이분들 약간 성격 자체가 좀 이런 거 좀 막 억울하고 좀 슬픈 일이 있어도 자기 혼자 끙끙 앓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런 분들 진짜 많아요.
아,
그래서 내 스스로 나를 해석하지. 어.
음.
그리고 나를 가라앉히는 그런 또 능력이 있어.
아, 자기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자기 혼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외치는 건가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그렇듯이 자기가 생각을, 나쁜 생각을 많이 하지 않아. 이렇게 보면은 좋게 이렇게 딱 포장해서 내 마음을 내가 스스로 누그뜨리는 음, 그런 또 재능이 있어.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양띠분들 그래서 이분한테 마지막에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면서 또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양띠분들은 제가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살면서 우여곡절 없는 분들 없어요.
음,
어, 또 좋았던 일이 있으면 나빴던 일도 있고 또 나빴던 일이 있으면 좋았던 일도 있는데 지금까지 뭐 이런저런 고력들도 있는 분들도 있었고 좋았던 일들도 있, 있는 분들이 있었겠지만 모르고 살았으니까 어, 이 영상을 본다면 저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꼭 한번 상담해보고 살이라는 걸 좀 푸셔서 나머지 나머지 우리 앞으로 남아있는 어, 그 인생을 재밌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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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오늘 말씀해 주신 거는 딱 띠랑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직접 방문 상담 통하면 훨씬 더 자세하게 나오겠죠, 선생님?
당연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